어, 우리들은 새해가 되면 통독에 도전합니다. 올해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뭐 구십 일 만에 통독한다든지 일 년 만에 통독한다든지 그런 목표를 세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읽게 되는 본문의 말씀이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비록 통독은 다 끝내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여러 번 읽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참 익숙하게 되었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일 앞에 있다는 것은 제일 중요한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창조의 의미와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는 의미, 그런 것들을 나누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단어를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태초에와, 둘째는 하나님이, 셋째는 천지를, 넷째는 창조하시니라입니다. 먼저 태초에입니다. 여기서 우리들은 하나님이 세상이 있기 전부터 계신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태초에 세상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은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천지, 하늘과 땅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공간을 창조하셨고 공간보다도 더 위에 계신, 공간을 초월하신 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또 창세기 일 장을 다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생긴 것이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가 생기게 됩니다. 하루가 생기고 여름과 겨울이 생겼습니다. 일 년이 생겼습니다. 즉 시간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시간보다도 위에 시간을 초월하여 계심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 중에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만 안다 해도 이런 놀라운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시간보다도 공간보다도 높으신, 초월하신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만약 어떤 이단이 내가 예수다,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이 늙어 죽는지 안 늙어 죽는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진짜 하나님은 시간도 초월하셨고 장소도 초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늙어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이단들은 늙어 죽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도 아니고 예수님도 아닙니다.
에베소서 사 장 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킹 제임스 버전으로 읽어드리면 One God, 하나인 하나님, and Father of all, 모든 것의 아버지가 who is above all, 모든 것 위에 계시고 and through all, 모든 것을 통과해서 계시고 and in you all, 모든 것 안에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아버지신데 모든 것 위에 계시고 통하여 계시고 모든 것 안에 계신다. 즉 하나님은 공간을 초월하여서 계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세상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모세는 하나님에게 묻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어, 누가 어, 너를 보냈냐라고 물으면 제가 뭐라고 대답할까요? 라고 하자 하나님께서 밝혀주신 이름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영어로 I am who I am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세상의 물리학 이론에는 빅뱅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우주가 어떻게 생겼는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요즘은 빅뱅 이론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빅뱅 이론의 원래 이름은 팽창우주론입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벨기에의 수학자인 조르주 르메트르라는 사람이 이 이론을 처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좀, 어, 시골의, 어, 평범한 그런 수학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주가 팽창한다 말했을 때 무시당했어요. 이 사람의 말이 먹혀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이것을 발견했냐면 당시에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발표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와, 상대성 이론 이게 진짜구나 라고 막 공부를 했어요. 이 수학자도 상대성 이론을 계속 계산하다 보니까 상대성 이론이 진짜면 우주는 계속 팽창해 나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뒤집어지면 우주가 점점점 팽창해 나가면 반대로 그 제일 처음에 어떻게 됐겠습니까? 점점점 작아서 한 점에서 시작했다는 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팽창 우주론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우주론을, 어, 조롱하여서 뭐라고 불렀냐 하면 큰 뻥이다. 그래서 빅뱅이다 이렇게 불러준 것입니다. 조롱의 말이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천구백이십구 년에 에드윈 허블이 망원경을 관찰합니다. 허블은 그 당시에 천문학자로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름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무엇을 발견하냐 하냐 하면 하늘을 바라보니까 적색 편의가 모든 곳에 나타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붉은색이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적색 편의가 무슨 뜻이냐 하면 우주에 있던 어떤 물건들이 나에게서부터 멀어지고 있으면 붉은색을 띠고 가까워지면 파란색을 띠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적색 편의를 띠니까 다른 말로 하면 모든 것이 멀어지고 있는 걸 발견한 것입니다. 수학자가 공식으로 풀어낸 것을 천문학자가 망원경을 보고 발견한 것이죠. 그때서부터 사람들이 아, 이게 <laughs> 맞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팽창 우주론이 입증이 된 것이죠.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 빅뱅 이론을 제일 처음 말한 그 르메트르는 직업이 원래는 가톨릭 사제입니다. 그래서 교황청에서 천구백오십일 년에 빅뱅 이론을 근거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빛이 있으라, 이 말씀이 빅뱅 이론을 통해서 증명되었다, 이렇게까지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처음에 만드니까 퐁 하고 이렇게 생겨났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계산을 가지고 천체를 관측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세상이 만들어졌구나. 아, 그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고 또 그런 모든 것을 만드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 날이 지나고 둘째 날이 지나고 하늘을 만드시고 땅과 식물을 만드시고 해와 달과 별을 만들고 물고기와 바다에 땅과 짐승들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마음 먹으시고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 때 그냥 만드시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세상을 만드셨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만드신 게 아니라 계획을 가지고 의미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에 나오게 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우연이 없고 그래서 목적이 있으며 뜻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래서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인생에 나쁜 일도 일어나죠. 어, 그런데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뜻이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를 유혹하는 어떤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뜻이 있다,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을 이겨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있으니 우리를 선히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 어, 요셉은 말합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할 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요. 만약 요셉이 형들에게 의해 팔려온 것으로 인하여 끝난 인생이라고 생각했다면 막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그는 막 살지 않았습니다. 여자가 유혹해도 이겨내고 정직하게 보디발의 가정의 총무가 되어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게 됩니다. 디모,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이 있는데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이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이는 것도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다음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쓰여지는가, 어떤 그릇이 쓰여지는가 하면 그 중에 깨끗한 그릇이 사용되어진다고 말씀합니다. 금그릇이 좋기 때문에 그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나무 그릇은 천하니까 안 쓰는 게 아니라 그것 중에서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신분이든 어떠한 모양이든 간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실 때 깨끗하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 사람은 그래서 죄를 멀리하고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획이 있으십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보기 좋다고 하셨고, 이 좋다, 어, 토브, good이라는 것은 우리를 향하여 선한 계획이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 번째, 천지를입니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드셨다는 것은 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에는 열 가지 재앙이 나오는데 어, 그 열 가지 재앙들이 이집트의 애굽의 우상이었던 것을 알고 계시죠. 그런데 어, 이 제가 이 성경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재밌는 것은 하나님이 어, 창조하신 것 중에 궁창을 창조하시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집트의 우상이에요. 궁창도 우상이에요. 하늘도 우상이었던 거예요. 조금 어렵지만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집트에서 궁창은 누트라라는 여신입니다. 근데 태고의 물의 신 눈으로부터 진화한 창조신의 아툼의 손녀면서 공기의 신 슈와 수분의 여신 테프누트 남매 사이에서 태어난 것이 궁창이 됩니다. 뭐 되게 복잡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궁창하고 하늘하고 땅, 그의 오빠인 땅의 신 게브와 부부가 되어서 자녀들을 낳는데 그게 신들이라는 거예요. 즉 궁창은 이집트에서는 신들의 어머니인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궁창도 만드셨다. 니네들이 신이라고 만들, 말하는 것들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인간의 타락에 대하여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누가 주인인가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주인이라고 생각했다면 그것을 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결정하고 나, 내가 행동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을 나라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죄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삼 장 사이에 나오는 인간의 죄는 크게 두 가지인데 불의와 불경건입니다. 인간이 저지르는 그냥 밖으로 보이는 나쁜 짓들이 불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하나님을 떠난 것이 바로 불경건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의 뿌리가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니 죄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으면 죄가 떠나게 되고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주인이고 세상을 다스리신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지혜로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능력이 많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께 우리의 인생을 맡길 때 우리의 인생이 제대로 굴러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 중에서도 창조적인 직업, 창조적인 일, 이런 말들을 간혹 사용하지 않습니까? 어, 디자이너라든지 화가라든지 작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예술 활동을 통하여 창조적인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일들은 창조적인 일이지 창조는 아닙니다. 창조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행하시는 일입니다. 창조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엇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창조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은 무언가 재료가 있어야 뭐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화가는 캔버스와 물감과 붓과 등의 도구들이 있어야 그림을 그려낼 수 있습니다. 글을 쓰려고 해도 컴퓨터가 있든지 볼펜이 있든지 연필과 종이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빛이 있으라 하니 있었다고 나옵니다. 말씀하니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신 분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큰 능력이 있으시면 말씀 한마디면 없는 것도 생길까? 하나님의 말씀이면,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죽은 나사로도 살아났습니다. 나사로야 사, 아, 나오라라는 그 말씀에 죽었던 나사로가 일어나서 걸어 나왔습니다. 그것이 말씀의 힘이고 능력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일 절만 믿어도, 제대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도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오만 번 기도해서 응답받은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은 고아원을 운영하신 분이십니다. 고아들의 아버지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의 책을 읽어보니까 놀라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제일 처음에 고아들을 데려다가 고아원을 한 이유가 고아들이 불쌍해서 걔네들 밥 먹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분이 고아원을 한 목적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한결같은 분이고 베푸시는 분이심을 사람들에게 깨닫게 하기 위하여 고아원을 세웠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 이분은 뭔가 필요하면 기도하지 사람에게 구하지 않는 거예요. 애들이 밥을 굶고 있는데 빵이 필요하고 우유가 필요한데 그냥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주세요. 그러면 갑자기 베이커리 빵집에서 마차가 가다 그, 그 고아원 앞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목 배달하니까 그 빵을 먹으라고 주는 겁니다. 기도하니까 이루어지는 걸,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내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어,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